안녕하십니까, 로또리치 기술연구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또리치 기술연구소입니다. 구백이십이 회차 로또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당첨 결과는 오 번, 칠 번, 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팔 번, 사십일 번, 보너스 번호 일 번이 나왔고요. 어, 일 등은, 어, 총 열일곱 분 해서, 예, 일 인당 십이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구백이십이 회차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백이십일 회차 당첨번호 오, 칠, 십이, 이십이, 이십팔, 사십일에 해당하는 장기 미출수값 팔, 이, 이, 사, 십사, 이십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십 회 동안 안 나왔던 번호들, 그러니까 십 회 이상 안 나왔던 번호들에서 이십팔, 사십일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 예, 그리고 이 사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안 나왔었죠. 이십오 주 동안 안 나온 번호인데 이번에 나왔고요. 그리고, 어, 나머지는, 어, 이, 사, 팔. 그래서 영하고 일 값에서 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 최근에는 좀 영하고 일이 많이 안 나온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얘기는 좀 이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보시면은 육에서 지금 구 값 사이가 굉장히 번호들이 적어요. 그러니까 양극단으로 좀 번호들이 많이 몰렸다 해야 될까요? 예, 최근 번호에서, 어, 당첨 번호가 많이 안 나오니까 이제 이렇게 삼십 개나 모여 있고요. 그리고 또 장기적으로 안 나오는 번호들 십 회 이상 오랫동안 안 나오는 번호들이 열 개. 그래서, 어, 요 가운데는 고작 다섯 개의 숫자밖에 없습니다. 어, 그래서 좀 특이사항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 회차에, 어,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미출수 값이 영, 그러니까, 어, 전회차 나왔던 번호죠. 그러니까 사 주 연속 안 나오는 경우가, 어, 굉장히 드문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오 주 연속, 어, 영 값에 해당하는 번호가 안 나오게 된 거죠. 어, 그리고 지난해 특이사항은 오 이하 삼 점 칠 개 평균, 근데 세 개 나왔고요. 장기 미출수 십 이상 평균 일 점 사 개인데 두 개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랜 기간 나오지 않았던 번호 사십오, 십오, 이십, 이십오, 사십일, 십 요 번호 잘 봐두었으면 했는데 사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그 미출수값 영이 지금 오 주 연속 안 나왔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역대 두 번 있었다. 예, 두 번 있었고요. 그리고 오 주 연속 안 나온 다음에 과연 영하고 일 값이 어떻게 됐냐 했더니 보니까 좀 요것도 좀 갈리긴 하는데 영 값에선 번호 하나가 나왔고, 어, 두 번 중에서 영 값에선 번호 하나, 나머지 한 경우는 무려 영하고 일 값에서 다섯 개가 나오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지금 장기 미출수 오 이하가 무려 번호가 서른 개나 몰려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저는 좀 많이 나올 가능성에 좀, 음, 좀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돌아가면요, 여기, 어, 영하고 일 값 여기 보이시죠? 오, 칠, 십이, 이십이, 이십팔, 사십일. 예, 지난 회차 당첨번호하고 지지난 회차 이, 삼, 이십육, 삼십삼, 삼십사, 사십삼. 요 번호들은 좀 잘 보셨으면 합니다. 어, 말씀드렸듯이 삼십 개, 그리고 장기 미출수 십 이상 열 개. 아, 요런 케이스가 없었어요. 제가 과거 데이터 조사해보니까 요런 케이스가 없어가지고, 음, 일단 오 이하 삼십인 경우만 좀 봤습니다. 그랬더니 한 삼 점 팔오 개. 그래서 아무래도 삼십 개나 몰려 있으니까 최근 번호에서는 아무래도 좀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오랜 기간 나오지 않은 번호, 예, 사십일이 제거가 됐죠. 그러면 이제 사십오, 십오, 이십, 이십오, 십 이렇게 다섯 번호가 있는데, 어, 요거는 좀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제외수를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꼴짝 보시면은, 예, 삼 대 삼 비율, 또 삼 대 삼 비율이 나와서 제외수는 십오, 십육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저값, 어, 이 대 사 비율, 이 대 사 비율인데요. 예, 이 대 사 비율이 나왔을 때 약세를 보였던 번호가 십오, 이십이, 삼십육, 사십일, 예, 이렇게 번호 네 개 되겠습니다. 에이씨 값은 십이 나왔어요. 십인 경우가, 어, 보면은, 어, 십이 나오고 나서, 어, 좀 잘 안 나왔던 번호들이 삼 번, 육 번, 이십이 번, 사십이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외수를 좀 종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꼴짝에서 십오, 십육이고요. 고저값에서 십오, 이십이, 삼십육, 사십일, 그리고 에이씨 값 십이 나왔는데 삼십육, 이십이, 사십이, 그리고 장기 미출수 칠에서 구 값, 어, 팔, 십육, 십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걸 정리해보면요, 어, 이번에도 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열 개 정도 되고요. 삼, 육, 팔, 십오, 십육, 십구, 이십이, 삼십육, 사십일, 사십이 이렇게 열 개가 되겠습니다. 어, 그럼 이상으로, 어, 구백이십이 회차 로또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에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